네, 카나리아바이오 금일 분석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칠월 사일이죠. 칠월 사일 오늘 화요일인데 지금 세 시 오십팔 분이니까 장이 마감됐죠. 장이 마감됐기 때문에 현재 카나리아 관련해서 어떤 식의 오늘 흐름이 있었고 어떤 의미가 있는지, 그리고 현재 구간을 어떻게 봐야 되는지, 언제 상승할지 이런 부분 다시 한번 일일별로 체크해 드릴 겁니다. 오늘 보시면은요, 일봉상 어때요? 네, 맞습니다. 어제 십 퍼센트가량 올린 상태에서 다시 한번 음봉이 나왔죠. 장중에 마이너스 칠 퍼센트대 왔다 갔다 했는데 결국 마이너스 육 점 일구 퍼센트로 종가 마감했고요. 왜 이런 구간에서 제가 위아래 천하제일 단타 구간이다, 바로 안 올라간다, 이렇게 이야기 드린 이유 기억하실 겁니다. 제가 계속적으로 라이브 방송 플러스 그 다음에 영상을 통해서 올려드린 거 썸네일 기억하시나요? 네, 맞습니다. 이 이만 삼천 구간 지지와 그 다음에 이만 팔천 구간의 천하제일 단타 구간이 계속 나올 것이다. 그러면서 아직은 더 기다려야 된다 라고 이야기 드린 이유는 뭐냐면요. 일단 첫 번째 심플합니다. 이 매물대 이렇게 보합한 기간만큼 똑같이 만들어줘야 됩니다. 이게 최소 조건이에요. 최소 조건. 그리고 이 구간에서 왜 멈췄냐? 보시면 기존의 지지를 만들어줬던 매물대가 있었던 구간이기 때문에 이런 구간에서는 하락을 하더라도 브레이크가 걸리는 구간이고, 여기에서 매집이 정확하게 있다면 추가 상승으로 헤드앤숄더 패턴을 딱 지지하고 올라가는 파동이다 라고 이야기 드렸습니다. 아주 명확합니다. 이백이십사 일선과 사백사십팔 일선 장기이평 이론에 의거해서 이런 구간 이백이십사 일선 사백사십팔 일선을 뚫고 지지하고 올랐죠. 똑같습니다. 이 구간에서는 브레이크가 걸린 이후에 다시 한번 외인들의 매집이 늘어나고 있다. 결국 지지해주고 있다는 뜻이고요. 현재 똑같이 이렇게 열다섯 개 봉 만든 것처럼 이 구간에도 이렇게 똑같이 복사 붙여놓기 한 것처럼 데칼코마니처럼 만들어주고 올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야기드린 칠월 둘째 주, 약속의 칠월 둘째 주, 여기가 딱 변화일입니다. 변화일이 뭐냐? 일목균형표상 시세가 하락을 하다가도 시세 전환되는 그런 주요 시간 타점. 네, 이런 부분 굉장히 이야기 많이 드렸죠. 그러면서 제가 이야기 드린 거, 현재 거래량이 없으면서 매집하는 구간에서는 어차피 주요 구간에 대한 매물대, 매집이 있어야 상승의 힘을 받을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 카나리아바이오 주주님들, 제가 계속적으로 이야기드린 게 뭐죠? 이 구간은 당분간은 어때요?
천하제일 단타 구간이다. 그렇기 때문에 어제 구 퍼센트 올랐어도 제가 막 이제부터 상승할 거라고 이야기 안 드린 게 뭐냐면 계속적으로 이렇게 똑같은 매물대를 시간값으로 똑같이 만들어줘야 되기 때문이에요. 지금 보시면 지금 외인들의 비중이 이렇게 늘어나고 있죠. 주가가 보합하는데 비중이 늘어나고 있다. 결국 무엇을 의미하느냐? 주포의 관점은 뭐냐? 현재 주포가 제이피 모건으로 손바뀜 된 이후에 이제 모건 스탠리가 어때요? 추가적인 매집을 하고 있죠. 그래서 오늘 순매수의 거래원이 모건 스탠리가 올라온 겁니다. 이만 사천이백 원에 계속 매물대를 이렇게 빠를 대놓고 사버렸네요. 야, 매물대 만들어 줄 테니까 매수 박아놓고 막 팔으라고 어때요? 호가창 아주 신나게 controlling 했죠. 오늘 모건 스탠리가 handling 했고요. 그와 관련해서 기존의 제이피 모건이 주요 매수했던 부분들은 오늘은 좀 쉬고 동생인 모건 스탠리가, 모건이가 오늘은 추가적으로 물량을 모았다. 왜냐? 제이피 모건 따라가려면 모건 스탠리도 물량을 갖고 있어야 되기 때문이죠. 아주 좋은 징조고, 이 매물대, 이 매물대 손절가 짧게 두고 이 매물대에서 분할로 가서 최소한 갭자리는 먹는다. 삼만 삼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갭자리 삼만 삼천. 이게 일 차 목표가야. 정확하게. 그 이후에 시체 매물대인 어때요? 사만 구간까지가 이 차로 보고 이 구간을 거래량이 터지면서 시체들을 치우면서 화염방사기를 다 조지면서 거래량을 터져주면 어때요? 이 기존 고점 오만 이천백 원을 돌파하는 일 점 육일팔에서 이 점 육일팔의 확장 파동 오파가 나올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 패턴상으로도 어떤 패턴인가요? 가장 이야기 많이 했던 거. 역 헤드앤숄더 패턴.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여섯 번 돌파 못하니까 거래량 안 터져주니까 어때요? 다시 한 번 역 헤드앤숄더 만들어 가는 겁니다. 큰 역 헤드앤숄더 패턴과 지금 현재 작은 역 헤드앤숄더 패턴 이렇게 만들면서 다시 한번 고점 도전에 간다. 여기서가 중요합니다. 거래량이 반드시 터져줘야 됩니다. 이 시체 매물대는 이런 식으로 화염방사기로 조지지 않은 이상은 뚫어내기 힘들고 거래량이 터지지 않는다? 흐물흐물하다? 그럼 여기서 주저앉을 수밖에 없어요. 결국은 먹을 수 있는 거 우리 삼만 삼천짜리랑 사만 원짜리는 분할로 챙기고 이후에 어때요? 뚫어내는 거래량이 나오는지 이것만 본다 하더라도 추가적인 삼 차 목표가 크게 시원하게 먹을 수가 있습니다. 제가 계속 이야기 드렸던 이 카나리아 바이오의 히스토리, 두올산업부터 이루어진 현대사료, 디아크 여러 가지 있죠. 큐, 큐피피까지.
이런 부분을 체크해드렸습니다. 결국은 지배구조가 다시 한번 강화되고 있고 옛 친구들이 모이고 있다. 그리고 차트상 여기는 천하제일 단타 구간이기 때문에 둘째 주의 약속의 시간을 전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 아시겠죠? 결국 이 자리 기다려서 나오게 되면 신기하실 거예요. 신기하실 거예요. 이 영상은 다 증거 영상으로 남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꾸준히 시청해 주시고 제가 일일 분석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때요? 계속적으로 찾아와서 영상 보시고 구독하셨으면 좋아요 한 번씩 강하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이 부분에 우리는 분할 타점에 여기는 천하제일 단타 구간이다. 이게 지금 핵심이에요. 매매하는데. 이게 그냥 모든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차트상 어때요? 기존 저점을 갱신하지 않은 상태에서 알에스아이 지표가 내려오고 있어요. 저점은 갱신했어요. 상대 강도 지수 알에스아이의 저점은 내려갔고 기존 주가는 저점을 깨지 않았죠. 이게 뭐예요? 히든 상승 divergence잖아요. 제가 기존에 교육해드린 거 있잖아요. 이 divergence가 뭐냐? 괴리 현상이라고 하는데 보통 주가와 시세가 알에스아이가 동일하게 움직이죠. 얘가 올라가면 얘가 올라가고 주가가 떨어지면 알에스아이 떨어지고 이게 기본적인데 시세가 올라가는데도 더 올라가지 않고 시세가 떨어지는데도 더 내려가지 않는 구간이 나온 거. 이걸 뭐다? 괴리 현상이라고 표현합니다. 부조화죠. 모든 자연의 법칙은 이 부조화가 생기면 조화로 어때요? 변화하려고 해요. 아까처럼 저점이 올라갔는데 알에스아이의 저점이 낮아졌다. 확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확대해 보면 이 히든 상승 divergence 저점이 올라갔는데 저점을 깨지 않았는데 알에스아이 저점이 내려간다. 여기서 거래량이 터진다. 결국 히든 상승 divergence가 컨펌했다고 표현하고 어때요? 지금 이 저점을 갱신하지 않았죠. 올라갔죠. 근데 알에스아이 저점은 이때가 여기였는데 지금은 여기잖아요. 내려갔잖아요. 올라갔네 내려갔다. 히든 상승 divergence가 이 구간만 버텨도 강한 상승의 모멘텀이 나온다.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그러니까 쫄지 마라. 그리고 현재는 천하제일 단타 구간이다. 올라도 환호할 필요 없고 떨어져도 기죽을 필요 없다. 위아래 박스 구간으로 보합하는 구간이고 둘째 주에 강한 상승, 제대로 된 찐 상승이 나올 것으로 현재 일목균형표상 변화일이 정해져 있다 라고 강조드립니다. 아시겠죠? 자, 전체적으로 제가 일일 시나리오 보내드리고 있죠. 장 시작하기 전에 하루하루 시나리오 체크해드리고 대응 전략 이야기 드리고 오늘 어떻게 될 건지 그리고 주요 체결 강도부터 수급량 이런 부분들 세력사항들 체크해드리고 있고 제가 그와 관련해서 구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텔레그램 방 운영하고 있습니다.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 보이시죠? 제 번호 공일공 칠육이삼 삼일육구 번. 네, 여기로 실시간 대응, 이 카톡방과 텔방 운영하고 있으니까 실시간 대응 및 당일 종목 분석, 종목 시나리오 받아보실 분 같은 경우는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제가 초대해 주셔서 당일의 주요 재료와 연관주, 그 다음에 주요 이슈 사항들, 그 다음에 현재 주요 이슈 사항에 대한 주요 종목에 대한 타점과 그 다음에 종목들을 찾아드리고 있습니다. 뭐 오늘 같은 경우는요, 지금 게르마늄 관련, 그 다음에 갈륨 관련해서 수출 통제 이슈 때문에 관련주들 찾기 힘들었죠. 이런 식으로 제가 다 체크해드리고 있고, 그 다음에 어때요? 주요 종목들, 관심 종목들, 단타 종목들도 제가 어때요? 하나하나 다 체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안에 들어오시면 첫 번째 대응 시나리오 일 일별로 받을 수 있고, 그 다음에 당일 딱 검색기에 걸리는 한 종목, 단타 종목으로 하나씩 급등주 드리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추가적인 다른 종목들 종목 상담, 종목 분석 신청받고 있습니다. 지금 칠월방 오픈했고요. 대부분 구독자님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참여하는 조건은 구독 꾹 눌러주시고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상단의 번호로 어때요? 카나 또는 숫자 일이라고 딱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종목 분석할 때도 똑같아요. 종목명 적어주시고 매수 단가 반드시 기재해 주셔야 돼요. 그래야 제가 가지고 있는 종목에 대해서 명확하게 일, 이, 삼 차 목표가, 그 다음에 분할 매수가와 손절가, 비중은 어떻게 관리해야 되는지, 어느 구간에서 어느 비중을 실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명확하게 이야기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 자금 이렇게 종목 분석 받고 나는 현금 수익 가지고 다른 종목 대응하는데 추매 자금으로 쓰이거나, 그 다음에 이 수익 가지고 어때요? 추가적으로 포트를 구성하고 있죠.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쌓으시면 되고, 현재 카나리아 바이오는 이 단타 구간에 대해서 언제요? 위아래만 대응하시면 됩니다. 명확한 기준을 갖고 대응하시면 되기 때문에 결국 어떻다? 수익으로 마감하실 거다. 자신있게 강조드리고, 계속 제 방송을 봐와셨던 분들 같은 경우는 그 증거 영상부터 쭉 히스토리를 봐가지고 과연 검증에 검증을 더해서 신뢰할 만한지, 기준이 있는 분석을 하는지, 그리고 실제로 차후에 어떻게 주가가 움직이는지에 대해서 확인을 하고 검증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신뢰할 만하다면 같이 함께 하시면서 구독자로 어때요? 저 채널 성장하는데 큰 힘이 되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수익을 챙겨가고 저는 채널 성장하고 이렇게 서로 윈윈하는 그런 관계가 됐으면 좋겠어요. 다시 한번 오늘 뭐 걱정할 필요 없기 때문에 세력주다 뭐다 알고 있어요. 네, 알고 있기 때문에 알고 매매하는 거잖아. 이 변동성 보고.
우리는요, 세력주든 작전주든 결국 싸게 사서 비싸게 팔아가지고 주요 구간만 돈만 먹고 나오면 된다. 저는 이런 마인드입니다. 결국 돈이 최고죠. 네, 누가 뭐라 해도 속물 같아도. 그래서 제대로 수익 나고 플러스 저희도 채널 성장하고 그렇게 해서 서로 윈윈 화이팅입니다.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